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번 소닉이라는 게임이 나왔더라고요. 오, 진짜 소닉 예전에 엄청 했는데 이 소-, 코드가 있더라고요. 코드. 자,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메뉴 누르고 샵 누른 다음에 redeem codes, 여기다가 이거 쳐주세요. 이거 이거 R I D E R S redeem 이거 뜹니다. 이거 이거 가주면 메뉴 누르고 이거 가주면 이거 장착할 수 있어요. Epic이에요. Epic. 좋습니다. 좋아요. 근데 이게 뭔 차이지? 그냥 캐릭터만 이렇게 되는 건가? 아, 뭐야. 자, 장착 다시. 오해. 야, 깐지나는데? 오, 깐지나 깐지나 깐지나. 그리고 이 게임이 뭐 또 펫을 뽑아서 하는 거네요. 뭐 펫 시뮬 같은 게임 같아요. 왠지. 삼백 코인으로 뽑을 수 있네요. 음, 이 게임도 초보자 가이드를 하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자, 아무튼 이거 먹으면 엑스, 엑스피 이제 경험치고요. 링이 있는데 링, 그 링을 이제 먹으면 돈이 됩니다. 자, 예전에 소닉 게임 엄청 했는데, 와, 지금 왜 이렇게 잘 올라. 이렇게 링, 이거는 대회일 거예요 아마. 이게 yes 눌러주고 yes 누르면 이렇게 대회로 가집니다. 근데 이게 느린 때 하면은 안 좋습니다. 이 사람 개빠른데? 잠깐만. 이 시프트를 누르면은 잠깐 가속이 됐다가 느려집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. 뭐야, 미친 개빠른데? 자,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